안녕하세요. 완전 합격 제과제빵 저자. 오늘은 우리 훈련생들과 더불어 뭐죠? 슈, 페이스트리 슈라고 하는데 슈 페이스트리, 슈 페이스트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물에다가 버터, 소금을 집어넣고 천천히 저으면서 녹여주십시오. 자, 저으세요. 네. 네. 천천히 천천히 저으면서. 그래서 이게 완전히 팔팔 끓여야 됩니다. 아주 간단해요. 간단한데 약간의 힘이 조금 필요하고 타이밍만 잘 잡아주면, 우리가 포인트만 잘 잡아주면 뭐 쉽게 할 수 있는, 약간 힘이 들다. 알았죠? 요거의 이제 문제점은 약간 좀 힘이 든다. 절대 기계로 하기에는 너무 적다, 양이. 아니, 겁먹지 마시고 이렇게 저으셔야 돼요. 아셨죠? 겁먹으면 안 돼요. 아셨죠? 겁먹으면 안 돼요. 절대 안 튑니다. 이렇게 겁먹지 마세요. 센 물로 이렇게 이렇게 저었죠? 이렇게 젓고, 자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 넣으시는 거예요. 꽉 잡고 그 다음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자, 이렇게 팔팔 끓죠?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팔팔 끓는 장면, 이 장면 찍었죠, 여러분들? 찍었죠? 팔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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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팔팔 끓었죠? 자, 채친 상태에 가루를 집어넣어요. 그리고 저으십시오. 네. 채친 가루를 집어넣고 저어주세요.
제가 뭐라 좀 치워줘.
자, 내려놓는 겁니다. 아셨죠? 가스버너, 아니 또 써야 됩니다.
옆으로 옆으로 치워줘.
가스버너 위에서 하는 게 아니라 내려놓는 겁니다. 또 써야 돼요. 가스버너 위에 다시 올라가야 돼요. 자, 좀 더 힘차게 저었으면 좋겠어요. 자, 힘차게. 힘들면 말하십시오. 동훈 씨 시키게. <laughs> 동훈 씨 시켜야 되겠어요. 하면서. 자, 이렇게 내려놓고 저으셔야 됩니다. 되게 간단해요. 되게 간단해요. 어렵잖아요. 어렵잖아요. 원리는 되게 재밌는데 실기시험에서 원리를 물어보진 않으니까 알 필요는 없겠지만 원리를 알면 참 재밌나. 자, 됐습니다. 자, 이제 됐죠? 자, 이제 보십시오. 이게 됐습니다. 이제 가스버너에 올려가지고 불을 이제 가스버너에 올려서 이제 열을 가할 텐데, 이게 열을 가하면 이게 분리 현상이 생겨요. 이 분리 현상이 생기면 자글자글 하는 소리가 나는데 그걸 기준으로 해서 이제 멈추면 되겠습니다. 자, 그때까지 좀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에다 넣고 호화를 시키는 거예요. 호화라고 얘기를 해요. 볶는다라고 잠깐 했는데 호화 좀 세게 저으세요. 자, 자, 됐습니다. 이제 자 보십시오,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이 소리 들리십니까? 이 소리 들리십니까? 네, 됐습니다. 들으셨죠? 다 같이 소리 들렸죠? 자, 여러분, 이 소리가 들려야 됩니다. 아셨죠? 이 소리는 이제 과에서 기름이 배어져 나오는 소리입니다. 이때 이제 멈추는 시점으로 잡는 거예요. 시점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힘차게 저으셔야 돼요. 자, 달걀을 넣고 저으세요. 힘차게! 힘차게! 당신의, 혹시 파스 붙였습니까?
안 붙였습니다.
아닙니까?
제가 붙였어요.
아유, 그래서 선생님, 미안해요. 그때 너무 힘드셨구나. 힘차게 저으십시오. 자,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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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자, 이제 또 들어갑니다. 또 봐요. 아주 간단하죠, 여러분. 또 저으세요. 또 봐요. 빨리 저어요, 빨리.
힘이 많이 안 생겨요.
어?
오늘 힘 많이 안 생겨요.
오늘? 아, 이거 다 끝났어? 너무 간단하지 않아요? 그 힘만 있으면 돼, 힘만.
제일 중요한 게 없네.
근데 여기서 아까 포인트 잘 기억해야 돼. 알았지? 서두르면 절대 안 돼. 충분히 달궈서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잔열을 가지고 힘드시면 제가 하죠. 고생하셨습니다. 예. 그 잔열을 만든 다음에 해야 돼. 그리고 미적거리면 또 익기도 해요, 계란이. 네. 자, 뭐예요? 아이, 매끄럽게 익지도 않고 잘 봐요. 자, 보세요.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자, 익지도 않았죠? 하나도 익지 않고 잘 됐어요. 보시죠?
네.
보시죠? 완벽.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여러분. 아, 내일 아마 파스 붙일 거예요. <laughs> 우리 김소희 선생님처럼 파스 붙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웃자고 한 얘기인데 또 마음 상해서 또 <laughs> 아니죠? 네, 선생님 괜찮죠? 자, 이제 확인하겠습니다. 이제 보시면 이렇게 매끄럽게 잘 됐죠? 자, 보십시오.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보여주면서 잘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이게 또 짝이야, 짝이. 또 짝이야. 잘 짜야 돼. 내일 이제 NCS 평가 받는데 짤 때 잘 짜셔야 돼.
우리가 지금 방금 shortbread 쿠키를 이렇게 구웠기 때문에 여기 살짝 기름기가 있어서 상당히 좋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기름기 없으면 이렇게 기름 묻은 행주로 닦아야 돼요. 제가 이제 다른 영상에서는 보여줬죠? 어떻게 이제 여기서는 그냥 가겠습니다. 이게 shortbread 쿠키를 앞전에 구웠어요, 우리가. 내일 NCS 평가 때문에 한번 연습을 했죠. 자, 이걸 짜보겠습니다. 제가 두 판, 두 판, 두 판, 두 판 시범 보이겠습니다. 자, 그러면 흐르지 말라고. 흐르지 말라고. 앞으로 막 흐르면 또 보기 흉하니까. 아, 크기가 정해져 있죠? 초윤 씨? 몇 센치죠? 장초윤님? 3cm 맞아요. 3cm. 내가 안 물어볼 줄 알았죠?
있는지 몰라서 이름이.
왜요, 장초윤님?
초원. 뒷글자가 틀린 것 같아요.
아,
아, 초원인데.
초원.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이제 자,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자, 한번 짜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누르고 힘을 완전히 뺀 다음에 들어 올려요. 자, 이렇게 딱 흘러나오죠?
지름 몇 센치 정도예요?
예, 한 3cm 조금 크죠? 일정하게 짜면 됩니다. 일정하게. 일정하게.
두께는 위로.
위로는 한 1.5?
다 지금 세 개째 옆으로. 애들이 계속 커피를 다 떨어뜨려서.
이 정도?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너무 현저하게 부족하다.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아셨죠? 이렇게 꽂고 누르시면 돼요. 아셨죠? 자, 되었습니다. 자, 한번 이 정도 사이즈? 네.
너비는 떨어뜨려도 되나요?
아, 이게 3cm, 이 넓이 이 정도.
이 정도 딱 돼요.
예, 이 정도면 됩니다. 충분합니다. 잘 했습니다.
아니, 장갑 벗어야 돼.
감사합니다.
세상에 얼마나 긴장했으면 장갑을 끼고. 우리는 레알합니다. 레알. 편집이 없어? 편집이. 에이, 뭔 자세죠? 이건 보세요. 이건 뭔 자세입니까? 이렇게 오른손잡이시잖아요. 이렇게 잡으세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렇게. 아이고, 공기가 들어가 버렸네. 이렇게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짜시면 됩니다. 짜십시오. 이렇게.
좀 더 채울.
아니요, 우선 다 짜고 짠 다음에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더 채워드릴까요? 괜찮을 것 같은데. 자, 보십시오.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3cm 맞죠? 맞죠, 여러분?
네.
여기가 3cm야. 자, 맞죠?
오. 네네.
예, 딱 맞잖아요. 높이 보겠습니다. 높이 1.5. 예.
잘 안 되죠.
맞죠?
높이죠.
1.5. 지금 3cm 딱 맞았어. 딱 맞았어. 높이는 키세스에 제일 올라온 부분이 1.3, 1.5까지는 아니고 1.3 뭐 이런 게. 그러니까 3cm, 3cm 딱 3cm 맞춰 이렇게 쳤어. 뭐 레알 하잖아 우리, 그죠? 우리 거짓말이 없어, 거짓말이. 조작이 없어, 그냥 조작. 자, 스탑, 스탑, 스탑.
안에 거 좁죠?
자, 그리고 됐어, 됐어. 아, 여기 이렇게 잡으시고요. 그러니까 오른손 잡으시니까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예, 여기 잡으시고 짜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잤는데? 하루에 7시간.
이게 이제 처음 반죽이랑 끝 반죽이랑 좀 달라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충분히 저어서 이렇게 짜시는 게 좋아요. 이게 처음에는 좀 일정하지 않죠?
선생님 좀 크죠? <laughs>
얘기하고 싶지 않았는데.
마녀 모자처럼 되면서.
자, 힘, 여러분 누른 다음에 힘을 완전히 빼고 들어 올리시면 돼요. 그러니까 딱 한 번, 딱 누르는 압을 한 번 누르고 힘을 딱 뺀 다음에 앞을 탁 들어서 옮기고, 그러면 앞으로 흘러나오지 않으면서 크기가 맞아요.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흘러나올, 이렇게 그러니까 짤주머니에서 반죽이 나올 때 눌러주는 게 좋아요. 그러지 않고 이렇게 그냥 나오기도 전에 힘을 딱 주면 가운데 이게 그 공기가, 그 기포가 이제 늘어, 공기가 들어가면서 가운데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죠? 나올 때 가만히 되면은 나오잖아요. 이게 깍지에서 나올 때 그때 누르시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수직으로 좀 해주면 좋고요.
하나 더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아까 왼손으로 했었는데, 자, 오른손으로 해볼게요. 이렇게 봐가지고 이거 좀 작다 그러면 이렇게 꽂아서 살짝 꽂아서 힘을 빼고, 자, 힘을 빼고 빨리, 힘을 빼고 빨리 이렇게 들으면 돼요. 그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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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어.
슈 구멍을 안 뚫어도
<laughs> 장초님, 네, 장초님 이름이 절로 나오네. 아, 장초님 알겠어요. <laughs> 제가 잘못했네요. 장초님. 이런 식으로 해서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이렇게 짜셨고요. 자, 그 다음 이번엔 제가 오른손으로 한번 짜보겠습니다.
총 몇 판 나와요?
아니요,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 쓰는 게 중요해요.
네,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 쓰는 게 중요합니다.
지시대서 세네 판 나와요?
네, 세네 판. 세네 판 나옵니다.
부풀면 이거에 얼마 정도 사이즈로 부풀어요?
아, 좀 어려운 질문을 자꾸. 제가
5cm.
3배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가자. 자, 이렇게 다 나누고 마지막 한 판 이렇게 이제 좀 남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가장자리에 짜지 말고 가운데다가 이렇게 짜는 게 좋아요. 갑니다. 자, 짜주세요. 나머지 다음 여기 거의 다 짰죠 이제? 왜 이제 가장자리에 짜지 말자면 이게 그 철판의 높이가, 저 높은 철판의 이 높이가 열이 이게 균일하게 이렇게 오지 못하게 해요. 그래서 이제 그 열이 이제 가장자리에 있는 것들은 철판의 높이만큼 여기가 이제 열이 이제 잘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철판의 높이가 낮은 것도 있어요. 그런 이제 단점 때문에, 단점, 철판의 가장자리의 그 턱이 이렇게 높아버리면 그 높은 만큼 그림자가 생기면서 열이 전달이 잘 안, 열이 차단이 되니까. 그래서 이제 조금, 띄운 거예요, 이렇게. 아셨죠? 너무 이렇게 붙여서 짜면 안 돼요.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완벽하게 하나도 남김이 없이 짠 거죠? 진짜요? 아니네.
이렇게 해서 상당히 많이 나오죠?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서 네 판이 더 나올 수도 있겠죠? 잘 보세요. 지금 개수를 어떻게 짜야 될지 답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 정도 짜야지 네 판에 끝나는 거야. 이게 네 판에 끝나지 않으면은 이게 한 번 구울 때 20분씩 구우니까, 그죠? 지금 20분 나와 있죠? 20분씩 구우니까 굽는 데만 1시간이네. 이러면 이제 난리 나는 거지. 그죠? 무조건 네 판 안에 끝내야 돼. 그리고 이거 보면은 물 이렇게 살짝 묻혔는데 이 묻힌 이유는 이렇게 위로 올라온 애들, 너무 이렇게 올라온 애들이라기보다는 반죽이 너무 위로 올라왔을 경우에는 살짝 눌러주는 게 좋아요. 그러지 않으면은 이렇게 물을 묻혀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 선생님 하시죠. 우리 동희쌤 이런 식으로 살짝 됐죠? 너무 꽉 누를 필요는 없고. 자, 또 있습니다. 또 눌러주세요. 됐죠? 다 하셨죠? 자, 또 하십시오. 됐죠? 자, 이제 됐어요. 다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분무를 할 건데 이렇게 하셔야 돼요. 두 판은 나중에 구워야 되잖아요. 어? 두 판은 나중에 구워야 되는데 이걸 찬물을 하지 마세요. 약간 30도 정도의 물로 하시는 게 좋고요. 미리 뿌려놓지 마세요. 그럼 또 뿌려야 되니까. 잠깐만요. 이거 뿌리는 이유는 껍질 형성을 늦추어서 팽창을 크게 할 목적입니다. 됐습니다. 자, 치우시고요. 오븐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됐죠? 그래서 오븐에다 넣는데 이제 밑에가 150, 위에가 200. 예. 착색을 보면서 꺼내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넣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가시죠. 괜찮습니다. 넣으세요.
위가 150이라고.
아, 위가 200, 200. 잘하셨어요. 아니, 잘하셨어요. 아니, 원래는 이렇게 굽는 게 좋아요. 밑에가 이제 200하고 위가 150 정도로 했다가 부풀면은 밑에 0하고 위에 이제 200, 뭐 20, 이렇게 하면 좋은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처음부터 그냥 150에 200 해도 잘 부풀고 색도 잘 나요. 그래서 막 번잡스럽게 하기에는 우리 훈련생들이 잘 이렇게 이해를 잘 못해가지고 이렇게 간단하게 굽는 방법을 많이 하는 거죠. 밑에 150, 위에 200. 만약에 색이 좀 안 나면은 좀 위 온도를 높일 수도 있겠습니다. 나오는 장면 보여주고 슈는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크림 넣는 장면도 크림 장면은 우리 훈련생들과 같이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1부 끝내겠습니다.